예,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 담대히 축복받고 긍휼히 여김을 받고 또 은혜의 보좌 앞에서 풍성한 축복을 누리는 축복이 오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은혜의 보좌 앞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예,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예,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에게 얼마나 축복인가 하는 겁니다. 예, 제일 먼저 큰 축복은 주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실 때, 예, 어디였습니까? 예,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 보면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실 때 이 말씀을 했습니다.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자, 그런데 그 다음 또 어떤 축복이 있습니까? 우리가 출애굽기 이십오 장 팔 절에 보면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을 시켜 나를 위하여 져라. 결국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인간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찾아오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 성소를 통해서 찾아오셨는데, 찾아오셔서 이 땅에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축복을 이루시고, 오늘 본문 예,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은 엄청난 축복입니다. 자, 그렇게 오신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해결하셨습니다. 말씀 보니까 긍휼하심을 받고, 네, 얼마나 큰 축복입니다. 불쌍히 여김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라고 그랬습니다. 어느 순간만 축복해 주시는 게 아니라 때를 따라서 필요할 때마다 필요한 걸로 채워주시는 축복. 그 축복을 얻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는 어딥니까? 예, 은혜를 가지고 계신 예, 하나님의 보좌입니다. 그 앞에 우리가 담대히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면 지금 대통령실에 우리가 간다고 할 때 옛날 같으면 청와대겠죠. 거기 들어갈 때 아무나 들어갈 수 있습니까? 어떤 특별한 자격이나 또 들어갈 수 있는 무슨 조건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데 영광의 보좌, 세, 세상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보좌 앞에 우리가 담대히 나갈 수 있는 축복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 나가면 어떤 축복을 받습니까? 긍휼하심을 받고 불쌍히 여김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 그때그때 필요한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원래 은혜의 보좌 앞에 그 전에 누가 탐내했습니까? 이사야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아침의 아들 김영성아 하늘에서 떨어졌다고 그랬습니다. 왜 떨어졌을까요? 예, 그는 참 그 하나님의 자리를 돌보다 거기를 넘어다 보다가 그의 교만해서 결국 쫓겨났는데 그 엄청난 자리를 우리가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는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거기에 축복을 받게 되면은 어떤 축복이 있어요? 긍휼하심을 받는다는 겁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김을 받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이 땅에서 우리 같은 인간들끼리 나를 불쌍히 여긴다면 우린 자존심이 상하는 거죠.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다면 이건 엄청난 축복입니다. 우리의 필요한 거, 정말 도움을 입을 수 있는 모든 도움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축복입니다. 자, 그런데 그 축복을 얻는 방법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자, 그러면 불쌍히 여김을 받는다. 자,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에 그랬어요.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예, 제사를 원치 않으라 하신 것을 잊지 말라 합니다. 자, 그게 무슨 뜻일까요? 긍휼을 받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게 되면은 주님께서 배우라 하셨는데 왜 그랬을까요? 그건 엄청난 축복입니다. 네, 거기 가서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우리는 그렇습니다. 제사에 많은 부담을 느끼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요? 제사는 뭔가 드려야 되고 바쳐야 되고 우리가, 우리가 또 시간도 보내야 되고 그런데요. 네, 그 말씀을 왜 하셨는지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말라기서 일 장 육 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책망을 하셨습니다. 아들은 아비를, 종은 주인을 공경하는데 내가 아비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그리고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책망을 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말라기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구약 성경의 마지막 장입니다. 네, 거기에서 하나님이 책망을 하셨는데 더러운 떡을 드리고 제사장들이 드렸던 떡이 더러운 떡이라는 겁니다. 자, 어떻게 주를 더럽게 했을까요? 주의 상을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한 것이라. 예, 주의 상을 너무 가볍게 여겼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주, 눈먼 희생, 눈먼 희생이 뭐요? 예, 그때는 양으로 제사를 드렸죠. 근데 눈먼 희생이라는 건 눈이 멀었어요. 말하자면 불구된 짐승입니다. 그리고 저는 것, 다리가 저는 거죠. 그리고 병든 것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그랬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번 드리면 끝나는 건데 그냥 적당히 아무거나 드리죠. 그리고 어떻습니까? 사실 이 양은요, 네, 우리가 출애굽기에서 봐도 그 그냥 간단하게 적당히 드리는 게 아닙니다. 네, 십 일 날 양을 준비했다. 십사 일 날 양을 잡으라고 그랬습니다. 준비를 해야 돼요. 정성껏 자기가 기르든가 정말 좋은 곳으로 택해야 되는데 그때 당시는 어땠습니까? 그때 당시는 그저 적당히 장사꾼들한테 사가지고 적당히 적당히 보냈던 것입니다. 그래서 눈먼 희생, 저는 것, 병든 것 이런 거 악하지 아니하냐 그랬습니다. 자, 우리가 마가복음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에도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시기 전에 성전에 들어가셨어요. 그래서 매매하는 자, 그리고 돈 바꾸는 자, 그리고 예, 비둘기 파는 자, 의자 같은 걸 다 둘러엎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셨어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강도의 굴혈로 만들지 마라. 장사꾼들의 소굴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둘러엎고 내쫓고 이렇게 하셨는데요. 결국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못한 제물이 왜 그렇게 됐을까요? 예, 예를 들어서 말하면 지금 서울에서 제사를 드린다고 생각해 봅시다. 자, 제주도에 있는 사람이 양을 끌고 오겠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돈을 가지고 와서 서울 성전 근처에서 아마 양을 사가지고 이렇게 드렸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장사꾼들한테 정성이 들이지 않은 그냥 적당히 때우는 것으로 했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예, 내가 주인일진데 두려움이 없고 내가 아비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고 책망을 하시면서 그러고서 이 제사를 받기를 원치 않으셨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기를 우리는 긍휼히 여기소서 하지 않습니까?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은혜 받고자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주님께 뭐라고 했습니까? 예, 제사장이 그랬습니다. 다음에 헛되게 불사르지 못하도록, 예, 그냥 제사로만 때우는 걸로 하지 말고 헛되게 불사르지 못하도록 성전문을 닫을, 닫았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차라리 이런 제사는 안 받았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 제사장들도 그렇고 얼마나 이 제사가 참 짐이 됩니까? 물건 그 좋은 양을 골라야 되죠. 하나님 앞에 드리다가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사라는 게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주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내가 제사를 원하는 게 아니다. 긍휼을 원한다고 해서 긍휼을 원한다고. 무슨 뜻인가요? 예. 그리고 주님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왔다. 이 말씀도 왜 하셨을까요? 예. 우리가 대제사장이 이 긍휼을 받기를 원한다고 그랬는데 이 제사장들이 매우 힘들었기 때문에 적당히 아무거나 했었는데요. 예수님께서 또 그런 책망을 하셨어요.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는다고 주님이 왜 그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네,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는다는 그 내용은 예, 예수님께서 어느 날 마태의 집에서 식사를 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음식을 잡수실 때 세리가 있었고 그리고 죄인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도 함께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비방을 했습니다. 뭐라고 비방을 했습니까? 너희 선생이 왜 세리와 죄인들, 그들은 세리를 아주 참 상당히 나쁘게 보고 있죠. 왜 그렇습니까? 여기서도 아마 몇십 년 전에 그랬어요. 예, 예를 들어서 이 서울 지역에 세금을 하면 어느 동에서 얼마, 어느 동에서 얼마 미리 정해놓고 그래서 그 액수를 맞춰서 그 지역에서 이제 차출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 돈 많은 사람들 우선 선택해서 얼마 얼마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세금을 걷어들이는데 그때 예, 어떻습니까? 참 공평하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예, 이 세리와 세리들은 그런 짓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착복도 하고 예, 민국, 민족의 반역자다. 같은 민족이면서도 저 사람들을 돈을 착취하고 예, 백성들을 괴롭힌다 해가지고 세리들 그리고 또 나머지 죄인들 모두가 하나님이 싫어했습니다. 그런데 그와 같이 사람들이 싫어했는데 그 싫어하는 사람들을 주님은 같이 식사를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 선생이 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할 수 있느냐는 겁니다. 자, 주님께서 그러셨어요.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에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래야 쓸데있다. 결국 예수님은 죄인을 구하러 오신 분이에요. 그래 병든 자를 고치시는 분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분은 뭐예요? 그 하나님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는 겁니다. 불쌍히 여기는 그런 축복을 주시러 온 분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예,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미련하고 그리고 예, 우리가 또 천하게 여기는 그런 사람일지라도 주님은 불쌍히 여겨서 오히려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축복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 사 절에도 그렇죠. 하나님은 자비의 하나님이다. 예, 사랑을 베푸시는 분이고요. 그리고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다. 예. 자, 우리가 모든 세상에서 당하면, 살다 보면 많은 환난을 당해야 됩니다. 근데 환난 때 위로하시고, 그리고 그 환난, 그 위로받은, 환난에서 위로받은 그 축복을 가지고 또 다른 환난 받은 사람을 우리가 위로할 수 있는 위로자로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긍휼을 원한다. 네, 우리도 그렇습니다. 남의 복에 불쌍하고 딱하고, 우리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에도 있죠. 미련한 자를 택하사 지혜로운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연약한 자를 택하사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멸시받고 천대받고 없는 자를 택하사 있는 자를 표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 하나님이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은 불쌍한 사람들, 불쌍한 사람들 돌봐주는 겁니다. 자, 우리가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에도 그랬죠. 예, 무리를 보고 민망히 여겨서 목자 없는 양같이 고생하며 유리함이라. 주님은 여기서부터 네, 민망히 여겼다는 게 뭡니까? 가슴이 찢어지는 그와 같은 고통을 느끼셨다는 겁니다.
네, 왜냐하면 목자 없는 양같이 양이 목자가 없으면 헤매게 됩니다. 그리고 고생하고 떠돌아다니게 되죠. 그런 무리를 보시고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구원하지 않는다면 우리 인간의 모습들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위로하셔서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아. 그러니까 나는 불쌍히 여겨주려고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만나시길 원합니다. 자, 그리고 또 뭡니까? 제사를 원치 않는다. 인간에게 짐이 되는 그 제사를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본뜻은 우리를 만나고 우리를 축복하시는 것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려고 왔다고 그런 말씀을 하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셔요. 우리가 예, 예를 들어서 대통령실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주어졌다고 합시다. 어떻게 됐든 거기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엄청난 축복이죠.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보좌는 어떤 자리예요? 예, 마귀 사탄이 어떻게 됐습니까? 예, 마귀 사탄이 거기서 쫓겨났지 않았습니까? 왜? 교만히 하고 그 자리를 넘어가다 쫓겨갔는데 우리는 사탄 마귀도 쫓겨났는 그 자리, 결국 그때는 예, 루시엘이죠. 루시엘 쫓겨났던 그 자리를 우리가 담대하게 예, 갈 수 있다는 그런 축복, 얼마나 축복입니다. 겁없이 우리는 담대하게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그 자리입니다. 그런 축복이 어떻게 해서 이어졌느냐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주님은 말씀을 하십니다. 네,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 말씀에 그럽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주님은 이 땅에 오셨을 때 뭐로 오셨어요? 선지자로 오셨습니다. 원래 예, 그리스도라고 그랬죠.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예수님의 직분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다. 그러면 주님께서 받은 직분이 뭐예요? 이 땅에서는 선지자로 계셨고요. 그리고 지금은 어디 계십니까? 대제사장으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언젠가는 왕으로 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시는데, 그래서 선지자, 그리고 제사장, 그리고 왕으로 옛날에 기름 부음 받았던 세 가지 직분을 주님은 다 가지고 계신 겁니다. 자, 큰 대제사장, 그분이 어떤 분이에요? 승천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승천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분은 세 가지 직분을 가지고 계셨는데 이 땅에는 선지자로 오셨고, 그리고 지금은 보좌 우편에 계시고 앞으로는 또 왕으로 하실 텐데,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주님이 이 땅에 계셔서 모든 것을 체험하시고 모든 것을 바라보고 살피셨고 같이 경험을 했던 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큰 대제사장이 누구냐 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축복이 뭡니까? 믿는 도리를 굳게 잡으라고 했어요. 믿는 도리를 굳게. 이게 가장 중요하죠.
은혜의 보좌 앞에는 하나님 영광의 보좌입니다. 거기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축복, 그 축복을 받기 위해서 뭐가 필요합니까? 제사장이 필요하죠. 제사장은 우리 백성들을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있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기까지 생하신, 생명까지 바치신 그분이 지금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 주님을 우리 그 대제사장을 받는 것도 축복이지만 또 그 축복이 뭐 있습니까? 믿는 도리를 굳게 잡으라고 그랬습니다. 믿는 도리 굳게 잡으라. 이게 뭘까요? 하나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그랬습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는 거라. 근데 여기서 믿는 도리가 뭐예요? 우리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말씀입니다. 예, 신구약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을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이 약속된 믿음의 도리입니다. 그 말씀을 꼭 붙잡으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축복은 그걸 통해서 우리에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근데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에요? 예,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오 절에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얼마나 귀한 말씀이에요. 예, 그래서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에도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결국 하나님은 다 이루신다고 그랬습니다. 천지는 없어져도 이 주신 하나님의 약속, 생명의 말씀은 없어지지 아니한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우리가 받을 수 있고 성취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우리와 관계가 됩니까? 에베소 삼 장 십칠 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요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말씀 속에는 예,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 속에는 예수의 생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고 우리가 이 생명의 말씀, 생명을 얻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말씀 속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성령의 역사가 어떻게 들어옵니까? 믿음이라는 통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 근데 뭘 믿어요? 여기 믿는 도리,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그 약속의 말씀, 성경에 기록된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 그 말씀을 받았다면은, 그러면 우리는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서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이 계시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도 그랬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심을 믿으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신 분이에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살아계셔서 누구에게나 함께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결국 우리에게 축복을 해주시는 겁니다. 예, 그, 그, 그분이 또 우리에게, 예, 우리가 간절히 찾고 찾을 때 축복을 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믿는 도리를 굳게 잡으라고 그랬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아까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의 축복 아닙니까? 긍휼하심을 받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리고 때를 따라 돕는 최고의 축복이에요. 우리가 풍성한, 예를 들어서 땅에 있는 사람이 복권이 당첨돼서 몇십억을 받았다 할지라도 그 사람들이 실패하고 또 빈털터리 가지고 망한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필요할 때마다 채워주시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입니다. 이와 같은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은 뭐예요? 예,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서 우리가 얻게 되는데 거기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것은 그분이 이 땅에서 우리의 구원사역을 이루셨고 그분이 승천하셔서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셔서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담대하게, 우리는 그저 주저없이 겁없이 용감하게 대담하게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coughs> 그런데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우리의 연약한 걸 동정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충분히 해줄 수 있는 분이에요. 왜 그럽니까? 죄가 없으신데 이 땅에서 시험을 받은 것은 우리를 위해서 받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팔 절에도 그랬어요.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에 항상 나와 함께 한 자들이라. 그래서 주님은 또 어떤 고난을 받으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팔 절에 보니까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왜 예수님이 그렇게 고민하고 죽게 되었다고 했을까요? 우리 인간을 위해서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죄와 허물과 연약함과 질병, 저주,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주님은 예, 희생제물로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아무리 인간이 예수님의 인간의 모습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고 몸이 찢어지고 피를 흘리는 거 고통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합니까? 인간을 위해서 죽긴 죽어야 되는데 결국 그래서 얼마나 주님도 힘들고 어려우면은 제자들에게 여기 머물러서 나와 함께 깨어있어 기도하라. 함께 기도해주고 도와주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이런 것을 다 받으셨어요. 자, 한 예를 들어보면 우리가 지금 살 때요, 참 먹고 마시고 입는 것들로 많은 걱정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 시작하실 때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 어떤 시험을 받으셨어요? 예, 그때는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았다고 그랬습니다. 마귀가 그랬죠. 사십 일 동안 굶었습니다. 얼마나 배고팠겠습니까? 그때 마귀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명령을 했지만은 예수님은 순종하지 않았어요. 왜? 마귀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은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네, 예수님께서 마귀하고 싸운 일 어떻게 싸우셨어요? 예수님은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예수님도 기록된 이 도리, 믿음의 도리를 붙들라고 그랬는데 그 말씀을 붙들고 마귀를 대적했던 것입니다. 예, 기록되었으되, 예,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말씀을 제시할 때 마귀는 그냥 물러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기록되었을 때 얼마나 중요한 겁니다. 예수님 자신도 하나님이신 분도 마귀를 무찔릴 때 그 말씀을 사용하셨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갈 때는 믿음의 도리를 굳게 잡으라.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 그래서 우리가 그러잖아요. 예수 믿고 축복받으세요. 교회 나가서 축복받으세요. 어떻게 축복받습니까? 교회 나가서 예, 예, 하나님 목, 예, 종들을 통해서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내가 지켜 행할 때 축복이 되는 겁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처럼 묵상하고 지켜 행할 때 네 길이 평탄하고 형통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축복은 그 말씀을 지킬 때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예, 지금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 예, 그분도 믿음의 도리를 굳게 잡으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교회 나가면 축복받는 줄 압니다. 예, 예를 들어서 일 년 동안 빠짐없이 예배를 참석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할 때 축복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서 어떻게 하셨어요? 예, 우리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생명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과 생각과 뜻을 감찰하신다고 그랬어요. 이 말씀이 뭘까요? 주님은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다 뚫어보시는 분이에요. 아시는 분이에요, 몽땅. 그런 체험을 하셨고 그걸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중요한 것은 믿음의 도리, 약속된 하나님의 성경 말씀 우리가 잘 믿고 그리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는 주님께서 세밀히 살피시고 또 경험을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능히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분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생명의 말씀 붙들고 정말 나가야 되는데 우리가 출애굽기 이십오 장 팔 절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찾아오셨고요. 또 축복은 마태복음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것은 그 축복이 어떤 축복에서 불쌍히 여겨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모습을 아시고 형편을 아시기 때문에 불쌍히 여겨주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그 다음에 축복이 뭡니까? 때를 따라 돕는 은혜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거. 예, 왜 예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 했을까요? 출애굽기 십육 장에도 식량이 떨어졌을 때 하늘에서 만나를 주었지만 그 만나를 많이 거뒀던 사람들은 그날 저녁에 벌레가 생기고 썩고 다 없어졌습니다. 결국 뭡니까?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는 겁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면 우리가 욕심을 내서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고 불쌍히 여김을 받는 이 축복을 얻기 위해서 믿음의 도리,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꼭 붙들고, 그리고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모든 걸 경험하시고 우리를 아시는 분이 축복하시는 축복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축복은 네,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기 위해서 우리는 주저하고 예, 할 수가 필요할 거 없어요. 왜 그러냐면 예수님께서 예, 보혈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담대하게 예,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갈 수 있는 축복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담대하게 나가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사랑을 감사합니다. 믿음의 도리를 굳게 잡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몽땅 체험하시고 경험하신 그와 같은 모든 형편을 주님은 아시기에 우리에게 담대하게 나오라고 하셨사오니 이 말씀 붙들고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며 삶 속에서 늘 불쌍히 여김을 받고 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풍성히 누려 주님 앞에도 영광 돌리고 또 우리에게 축복받는 역사가 체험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